그래서 삼전 주가 오르냐? MX 실적은 삼성전자의 주가를 그렇게 좌우하지 않습니다. 파운드리가 잘 돼야지. 갤럭시 S24 저번 주에 언팩하고 제가 제품을 만져봤고 언팩도 현장에서 봤고 노태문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봤고 여러 부사장 레벨의 담당자들과도 간담회를 가지면서 질답을 가졌고 언팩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언팩 입장 중이고요. 예, 짐 검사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거의 공항 입장하는 수준의 뭔가 좀 유튜버 또는 아이돌 같으신 분들도 있고. 이야, 삼성 인기 많다. 스타디움에서 하니까 좀 규모감이 있네요. 시작하죠. 예뻐. 갤럭시네 완전. 와. 바닥을 저렇게 활용하네. 멋있네. 노태문 사장님 나오시죠? TM로.
Hello everyone, and open a new era of innovation.
언팩을 리뷰하면서 이제 갤럭시 S24 과연 잘 팔릴까? 앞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어떻게 되나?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볼까 싶어요. 그래서 삼전 주가 오르냐? 여기에 대한 대답은 사실 좀 간단해요. MX 실적은 삼성전자의 주가를 그렇게 좌우하지 않습니다. 파운드리가 잘 돼야지. 특히 메모리 가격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작년에 삼성전자 DS가 굉장히 적자를 많이 보고 매출도 줄고 이런 상황에서 MX가 회사를 지탱을 했죠. 사실상 흑자를 내면서 3분기 기준으로 보면 DS 매출보다 MX 매출이 훨씬 더 커요. 삼성전자의 최전성기 21년을 생각을 해보면 연매출이 280조 정도가 나왔고 연 영업이익이 52조 정도가 나왔는데 당시 DS에서만 매출 125조를 하고 영업이익 34조를 냈어요. MX도 13조 넘게 영업이익을 냈지만 결국엔 DS가 잘 돼야지 실적이 좋아지고 주가가 오르는 그런 회사인 거예요, 삼성전자는. 근데 다만 이런 건 있죠. MX가 잘 돼야지 DS가 잘 됩니다. 그래서 S23 많이 팔리나? 애플에 작년 핸드폰 판매 밀렸다는데 1위 복귀 되는가? 이거 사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S24가 잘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S24가 좋은 제품이기 때문이 아니라, 좋은 제품이 아니라는 건 아니지만 폰 교체 주기상 S24가 많이 팔릴 주기예요. 훌륭한 제품이었냐 할 때 가장 논란이 많은 제품들이 S21과 22잖아요. S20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슈퍼폰이라는 별명까지 얻을 정도로 당시 기준 엄청난 고스펙 폰이었고, 그리고 S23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서 많은 호응을 얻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S21 사용자, S22 사용자들이 S24로 교체할 수요가 굉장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S21에서 옮겨오시면 진짜 엄청 빨라졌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이번 S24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주가 관점에서, 실적 관점에서는 엑시노스예요. 근데 올해는 이제 엑시노스 2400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해 쉬고 온 엑시노스의 성능이 어떤가를 볼 때 저도 벤치마크를 돌려봤습니다. 긱벤치 6를 돌려봤고, 이게 스냅드래곤 기준의 기본형과 플러스와 울트라의 점수입니다. 스냅드래곤 8 3세대도 2200점에서 멀티에 6500점 정도 성적이 나와요. 울트라는 이건 좀 사실 납득이 잘 안 되는 결과긴 한데 울트라가 훨씬 더 점수가 높게 나옵니다. 베이퍼 챔버가 크고 뭐 이런 영향들이 있겠지만, 그리고 현재 이게 뭐 배터리 상황이나 아니면 기존의 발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램도 12기가고 쓰인 칩셋도 다 4 갤럭시로 오버클럭이 된 제품들이고, 좀 플러스랑 기본적인 스펙 자체는 똑같은데 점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현재 엑시노스의 점수도 보면 엑시노스가 싱글 2130점 정도의 멀티 6700점 정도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럼 뭐 이것과 큰 차이가 없는 점수인 거죠. 싱글에서 조금 떨어지는 정도. 하지만 multi-core에선 도리어 성적이 좀 높은. 이렇다면 사실 뭐 엑시노스와 스냅드래곤의 성능 격차가 크다라는 지점들에 대한 논란은 많이 사그라들겠죠. 그런데 off the record로 말씀을 해주신 게 국내 기본형 플러스 엑시를 탑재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 핸드폰 본연의 기능과 관련된 그런 사유를 말씀 주셨는데 저는 설득이 됐어요. 결과적인 성능에서 큰 성능 격차가 없다면 큰 문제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베이퍼 챔버의 확대, 그 GOS 논란 당시에 굉장히 비판받았던 지점인데 베이퍼 챔버의 울트라 기준으로 1.9배 확대가 됐다고 하고 기본형은 1.5배, 플러스는 1.6배 확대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실제 지금 벤치마크 하드 테스트를 장기간 돌린 분들도 발열 관리가 뛰어나다는 점들을 많이 언급하고 있는 걸 보니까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 또 이제 이거는 칩셋 문제는 아니지만 플러스의 경우에는 램이 기존 8기가에서 12기가로 늘었습니다. 이것도 당연히 성능 측면에서 도움이 되는 포인트고, 그간 이제 기본형과 플러스가 사실 크기를 제외하고는 전혀 차이가 없다던 그런 비판들을 좀 불식시킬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노태문 사장님이 언팩에 오셔서 저랑 이제 말씀을 뭐 1대1로 나눈 건 아니지만 그래서 여러 얘기를 해주셨어요. 노태문 사장님이 NPU 성능은 엑시노스 2400이 스냅드래곤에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공식적으로 기자간담회에서 엑시노스를 탑재한 게 비용 절감을 위한 결정은 아니다. 이거는 MX 사업부의 시점이에요. 왜냐면 삼성은 내부에서도 각 사업부가 따로 놀아요. MX에 DS가 이걸 오퍼해서 수주를 따내야 하는 거예요. 엑시노스에. 엑시노스 2300을 도저히 못 쓰겠으니까 그냥 거부를 했던 거고, 그래서 이제 엑시노스를 안 쓰고 퀄컴 제품을 사용하면서, 그리고 결정적으로 삼성 파운드리가 좀 어려움을 겪으면서 퀄컴이 삼성한테 맡겼던 수주를 TSMC에 맡기면서 MX 사업부가 TSMC가 제조한 AP를 사와야 하는 입장이 됐죠. 2019년에 3조치를 AP를 구매를 했어요. 삼성전자가 외부에서. 근데 작년은 3분기까지만 9조를 구매를 했어요.
3분기까지 9조면 4분기까지 생각할 때는 거의 뭐 10조, 12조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19년 대비 4배가 는 거예요, AP 구매 비용이. 이거는 거의 그냥 손실이죠. 그 퀄컴과 TSMC에 퍼주는 꼴이 된 건데 이제 엑시노스를 다시 탑재를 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게 삼성전자 전체적인 실적에서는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엑시 2400이 삼성 파운드리에서 제조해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레퍼런스가 되는 거예요, 파운드리 입장에서. 그러면 퀄컴도 엑시노스 2400 잘 나왔잖아. 스냅드래곤 8 Gen 4? 우리한테 맡겨. 우리가 이 정도로 할 수 있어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자체 설계로 제조로 비용이 절감되고 마진이 좋아질 뿐만이 아니라 제조 역량이 입증이 되고 이게 파운드리 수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삼성의 반도체 DS 부문도 실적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메모리 부분, 가장 중요한 메모리 부분을 얘기를 해보면 사실은 과거에는 폰 판매나 폰의 성능 개선이 메모리 재고를 확 줄여주는 효과들이 있었어요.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는 뭐 핸드폰에 낸드 16기가밖에 안 들어가고 그러다 32기가 되고 64기가 되고 그게 두 배씩 늘잖아요. 그러니까 낸드 가격이 엄청 싸면 그냥 삼성 같은 메이커들 와 우리 메모리 남아 도니까 그냥 두 배씩 넣었단 말이에요. 램도 더 많이 넣고. 근데 최근 들어서는 그렇게까지 용량이 드라마틱하게 늘지 않는 상황이 돼서 그 재고 해결에 좀 문제가 계속됐던 측면도 있었고, 올해는 스마트폰 판매량이 아까 늘어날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PC 판매량도 좀 늘 것 같아요. 노트북 중심으로 이제 IT device 전반적으로 판매량이 또 늘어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렇다면 메모리 당연히 수요가 늘 것이고, 그리고 AI 효과 때문에 AI PC, AI 뭐 스마트폰, AI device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용량은 같더라도 기존보다 좀 더 고성능 메모리에 대한 수요들이 늘 것 같다라는 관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근데 다만 물량 문제에서 많이 회복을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갤럭시 S24 성과를 예측을 해보자면 갤럭시 S24는 23보다 잘 될 거다. 작년보다는 상황이 나아질 것 같고, 갤럭시 S24가 그게 핵심 재료가 돼서 삼전 주가가 오르진 않겠으나 메모리 업황, 반도체 업황이 좀 더 개선이 돼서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 뭐 이런 게 저의 결론입니다.